수원성교회 친구들, 우리 예배 준비해 볼까요? 하나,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둘, 단정한 옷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셋, 바른 자세로 앉아요. 넷, 예배 후 선생님께 보낼 사진을 예쁘게 찍어요. 준비됐나요? 이제 곧 예배 시작합니다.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안녕 친구들! 지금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유치부 조민율 어린이가 읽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민율이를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민율이 나와라! 얍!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우와, 민율이 어린이가 말씀을 잘 읽어줬어요. 우리 칭찬의 박수를 짝짝짝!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처럼 자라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키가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쑥쑥 몸도 튼튼해졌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아기 예수님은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지요. 친구들, 여기는 어딜까? 맞아요. 여기는 성전이에요. 예수님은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건 뭐예요? 또 저건 뭐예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을 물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여기는 예수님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가족들을 사랑했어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아버지를 기쁘게 도와드렸어요. 아들아, 사랑해. 고마워. 예수님은 부모님에게 사랑을 듬뿍 듬뿍 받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신나게 찬양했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듬뿍 받으며 자라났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반짝반짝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쑥쑥 자랐어요. 친구들, 우리들도 1년 동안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쑥쑥 자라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보니까 노랑이는 이제 숫자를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초콜릿이 몇 개가 남아있는지 셀 수도 있고 친구들이 몇 명인지도 셀 수 있어요.
친구들 저기 보세요. 초록이는 이제 한글을 읽을 줄 알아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초록이의 이름도 쓸 수 있고 친구의 이름도 부모님의 이름도 모두 다 쓸 수 있게 되었어요. 조심조심 꺼내자. 파랑이는 키가 쑥쑥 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파랑이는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지게 되었어요. 어프, 어프! 세수도 이제 혼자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치카치카, 양치도 깨끗하게 혼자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친구들, 우리는 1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라났어요. 우리는 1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라났어요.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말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친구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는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났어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우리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한 번만 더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2021년이 어느덧 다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1년 동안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란 것처럼 우리들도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부모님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멋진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이제 목사님 축도하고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유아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친구들, 와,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요. 목사님도 목도리하고 외투도 두껍게 입고 오늘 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옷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도록 해요. 그리고 이번 주가 이제 12월 마지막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해 동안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마음도 성장했을 줄 믿어요. 우리 2022년에도 우리 친구들 키도 자라고 마음도 자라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2022년에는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다 물러가서 모든 친구들이 교회 와서 예배드렸으면 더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한 해 동안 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었는데 너무 아쉽지만 우리 친구들 예배, 가정에서도 예배 잘 드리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친구들 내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짜잔! 제자 메달 만들기 완성! 친구들, 오늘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메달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동안 예수님을 닮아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한 친구들 모두 다 잘했습니다. 박수! 우리 올 한 해도 열심히 예배 드린 것처럼 내년에도 예수님을 닮아서 더욱더 열심히 예배하고 예수님을 닮아서 지혜와 키가 쑥쑥 자라고 사람들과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우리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다음 내년에 다시 만나요. 안녕!